지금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어제 우리가 봤던 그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죠. 예. 레아와 라헬 사이에 애 낳는 전쟁, 아이를 낳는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4명의 자녀가 이렇게 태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참 자녀가 태어나는 게 얼마나 참 기쁘고 복된 일이에요. 그죠? 근데 사실은 이 자녀가 태어날 때마다 한쪽은 너무나 기쁘지만 또 한쪽은 막 긴장해야 되는 거죠. 마음이 썩 기쁘지 않고 되게 불편해요. 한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참 이런 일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 자손의 가정 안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자손 하면 우리가 어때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그 가정이 동화책처럼 행복해야 될 것 같고 아름다워야 될 것 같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 자손으로 부름받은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속에 야곱은 그냥 당장 딱 드러나지 않지만 엄연히 야곱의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일들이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여러분 뭘 배우겠어요? 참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어떻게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을까? 어떻게 언약자손의 가정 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사람 사는 모습이 이렇습니다. 사람 사는 모습이 그렇게 아름답고 고상하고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자, 우리가 뭐를 볼 수 있냐면 사람은 그만큼 연약한 존재이고요, 부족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야곱의 가정이 뭔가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온전하시고 대단하신 그런 일들을 정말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드나요? 야, 정말 이 가정에서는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진짜 이 가정은 위대한 가정으로 쓰임받을 것 같아 하는 그런 기대감이 들어요? 이런 이야기를 보면서? 아니면 걱정되나요? 걱정되죠? 어우, 얘네들 어떻게 하려고 그래. 우리는 볼 때 야곱이 주인공이잖아. 그렇죠? 아니, 어떻게 하려고 이러는 거야. 아우, 레아와 라헬, 아우, 이 사람들 왜 그러는 거야. 우리는 그런 걱정이 먼저 들 수 있어요. 자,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 너머에서 여전히 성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누구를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다 보면 야곱의 가정 진짜 하란 땅에 가가지고 자아를 불태운다고? 아니야. 그냥 불타 없어지게 생겼어, 이 사람이. 어떻게 살겠어요? 여러분, 야곱이 되게 불쌍하지 않아요? 이 레아와 라헬 사이에서 기도 못 펴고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 보통 아이가 태어나면 당시에는 더더욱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의 이름을 누가 지어요? 일반적으로 그 가정의 리더인 아버지가 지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름을 다 누가 짓습니까? 레아가 짓고 라헬이 짓는 거예요. 레아하고 라헬이 막 기가 되게 셌던 모양. 그 가운데서 야곱은 뭐 보이진 않지만 되게 어쩔 줄 몰라 그런 연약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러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하시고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녀의 소리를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다 그랬어요? 태를 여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태어난 자녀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요셉이에요. 요셉. 아사프라는 말에서 나온 이름이에요. 모으다, 연합시키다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뿔뿔이 흩어졌던, 무너졌던 것들을 다시 세우고 모으고 연합시키는 약속의 자녀가 이러한 시끌벅적한 전쟁의 역사 속에서 마침내 태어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의 톨레도트를 여전히 성실하게 이어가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냐면 언약은 누가 성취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취하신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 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톨레도트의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아, 내가 열심히 해야 돼, 내가 똑바로 살아야 돼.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내가 무엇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결정하고 성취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 그런 생각에 우리가 매어버리면 오히려 순종 못해요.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방법, 비결은 뭐냐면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나에게 말씀하신 그분을 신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언약을 주셨고 그분이 믿음의 주, 언약의 주님이시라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연약함이 있어요. 우리의 부족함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넘어졌더라도, 우리는 넘어질 수 있죠, 그죠? 넘어졌더라도 또한 우리가 무너졌더라도 다시 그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부르짖어서 주님께 다시 나아가면 주님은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십니다.
이 요셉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에요. 이제 앞으로 야곱의 이야기가 끝나가면서 이제 앞으로 이 언약의 계보의 일들을 이어받을 사람이 다 요셉이에요. 요셉. 이 요셉은 예슈아를 예표하는 인물이고 그 이름 속에 담겨진 이름처럼 12지파를 한 가족으로 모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야곱이 계획했나요? 아니면 그 어머니 라헬이 계획했나요? 아니면 요셉이 태어나서 우연히 자기의 사명을 그렇게 발견하게 된 건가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운데 이루어 가시더라는 거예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자손으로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성실하게 이어가고 계세요. 그 가운데 우리는 연약할 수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는 넘어질 수 있고 무너질 수 있어요. 그게 우리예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언약을 이룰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암송하는 거고. 세상 사람들은 공부 열심히 하고 돈 열심히 벌면 그러면 그거 가지고 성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뭔가 대단한 걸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달라요. 그죠? 우리의 믿음은 달라요. 맞죠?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세요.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마침내 심판하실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오직 딱 하나밖에 없어요. 주님의 언약의 말씀을 꽉 붙잡는 것, 지키는 것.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냐면, 우리가 또 다시 나중에 신명기 말씀을 보겠습니다만 신명기 28장에 분명히 주님께서 약속하시기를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꽉 붙잡고 있는 것만 잘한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할까? 야, 너는 그것밖에 못하냐? 너는 바보냐? 너는 할 수 있는 게 없냐? 그렇게 얘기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라. 그냥 몇 사람 중에서 뛰어난 정도가 아니라 세계 모든 민족과 열방 위에 뛰어나게 하리라. 아멘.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니까 교회에 대한 비전을 말씀하시면서 교회는 그의 몸이니 예수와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 바로 너희다, 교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그렇게 위대한 인생을 언약 안에서 걸어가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뭐를 잘하면 돼요? 순종을 잘하면 돼요. 말씀을 딱 지키고 잘 듣고 잘 쳐다보고 잘 대답하면서 아무튼 여러분 기대하셔도 돼요. 순종 잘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능력을 부으십니다. 지혜를 부으십니다. 우리는 그거 가지고 하나님의 톨레도트를 써내려가는 자들이 돼야 되는 것이지, 어줍지 않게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대로 아둥바둥 경쟁하려고 하는 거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오늘 여러분 똑바로 걸어가는 인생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인생은 마치 전쟁 같아요. 오늘 전쟁하고 있잖아. 그래서 인생 가운데는 이기는 자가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무엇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것이다. 이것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꼭 기억하고 붙잡는 자가 되기를 바라고요. 오늘 마지막 말씀에 나오는 그 내용을 보니까 이러한 전쟁이 이제 끝나가요. 요셉이 딱 탄생했어. 그리고 끝나가요. 그러자 야곱이 엄청난 선언을 합니다. 라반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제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 브엘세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언약의 땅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라는 선언을 합니다. 그동안에는 브엘세바로 갈 생각을 했나요? 못했나요? 못했어요. 왜? 그곳에 누가 있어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에사브가 있기 때문에 그 두려움, 걱정, 염려에 완전히 눌려가지고 언약의 성취 꿈도 못 꿨어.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치르게 하시는 전쟁을 통해서 그가 강해진 것이고 담대해진 것이고 하나님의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선언합니다. 제가 제 고향으로 가겠습니다. 브엘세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담대한 선언이 여러분에게도 오늘 놀라운 성장을 통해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자, 함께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성실하게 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주님께 고백하세요. 하나님, 그리고 제가 주님의 그 언약 안에서 날로 더욱 성장하길 원합니다. 성장할 때 제가 제 잘난 맛에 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제가 주님 말씀을 잘 듣는 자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잘 순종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더 민감하게, 더 민첩하게 그렇게 순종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크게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